한국에서 만약에 내가 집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우리 집 앞을 우리 집 앞을 이렇게 막아버렸어요. 차가 못 들어가게. 이거 이해하시겠습니까? 아마 구청이나 동사무소, 뭐 파출소에 민원 넣고 난리 나겠죠? 아니, 땡안 뭐? 땡안?
ทุกขวัญ มักแขน
어? 아, 아, 어떤 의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길을 이렇게 막은 거예요. 그래도 라오스 사람들은요, 저렇게 양해를 구하고 해도 화를 내지 않습니다. 한국 같으면 아마 난리 났을 거예요. 아, 여기 결혼식이 있냐고 물어봤더니 결혼식이 아니고 무슨 사원의 의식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봅니다. 어우, 골목도 어둡죠? 음악 소리 요란합니다. 여기가 지금 라이반, 우리나라로 치면 동사무소 겸 파출소 있는 곳이거든요. 동사무소 겸 파출소. 음악 소리 흥겹습니까? <laughs> 라오스 음악은 항상 일정해요. 미얀마 음악, 음악도 그렇고 태국, 타일랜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여기 결혼식은 아니고요. 아, 이거 집안 행사인데 마을 잔치예요. 순수한 라오스입니다. 굉장히 천천히 춤을 춥니다. 라오스 음악은 저작권 침해 안 걸립니다. 동네 잔치예요. 동네 잔치. <laughs> 땡안 매차이버?
땡안, 땡안 매차 입어? 땡안. 땡안, 땡안 매차 입어? 아니, 알라이. 아니, 알라이 입어. 땡안, 땡안? 땡안 매차이.
งานเลี้ยง
나리엔? 나리엔?
ปาร์ตี้ งานปาร์ตี้
어? 어, 파티? 파티, 동네 파티 한답니다. 제가 라오를, 저는 태국말로 얘기하고, 라오로 얘기했으니까 이제 집에 들어가서 라미 엄마한테 물어봐야죠. 라미 엄마는 태국어, 라오스어 다 알아들으니까. 동네 잔치 하기 위해서 아예 골목을 이렇게 폐쇄해버린 겁니다. 이게 라오스의 문화고요. 라오스 사람들의 정서고, 그 누구도 화내지 않는, 내가 집에 갈 때, 내가 일하러 갈 때 길을 막아도
โอ้ยเป็นว่าความสุดใจ ฟังเพลง ลาวมันอ่อนซ้อนจริงๆเลย พี่น้องเอ้ย ตามที่มันอยู่เถียง นา อ่า อยู่เถียงนา จัดกีฬา ฟังเพลงมันใส่สมสุขฟัง
다 이해해주는 이 사람들의 나름 순박함이고 따뜻한 정서이기도 합니다. 한국의 어린이들은 갈 곳이 많죠. 어린이대공원, 과천랜드, 롯데월드, 각 지자체별로 놀이시설, 산으로 바다로 계곡으로. 라오스의 어린이들은 정말 갈 곳이 없어요. 특히 비엔티엔 벗어난 지역 열여섯 개 주의 어린아이들은 정말 산에서 놀고 흙바닥에서 놀고 논두렁에서 놉니다. 그나마 여기는 수도 비엔티엔이 돼서요, 이런 놀이시설이 있어요. 제가 치앙마이 살 때는 치앙마이는 갈 데가 많아요. 주변이 다 산이니까 도인타논 가도 되고 그랜드 캐년 가도 되고 메땡 코끼리 학교 가도 되고 치앙다오 코끼리 스쿨 가도 되는데, 그리고 치앙마이는 치앙라이 통해서 치앙센에서 배 타고 또 라오스 땅 건너갈 수도 있고, 지금은 미얀마 내전이라서 못 가지만 타킬레 통해서 미얀마도 갈 수 있었어요. 라오스는 갈 곳이 없어요. 여기 뭐 지금 행사하고 있네요. 이벤트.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이 됐어요. 라오스는. 지금 마스크들도 하나도 안 하고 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지금 행사를 하고 있네요. 뭐 이천이십삼 무슨 행사하는 건가요, 이거? 라오우드
ອ່າ ອົດໃຈລໍຖ້າກັນ ໜ້ອຍໜຶ່ງ
뭐 공연도 하고 노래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젊은 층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ອົດໃຈລໍຖ້າໜ້ອຍໜຶ່ງເນາະ ອ່ ດຽວປະສານງານກັນໄປທາງດ້ານລຸ່ມ ຕອນນີ້ເນາະ ຫາງເຄື່ອງຍັງບໍ່ຂຶ້ນເທື່ອ ເພິ່ນວ່ານັກຮ້ອງກຽມພ້ອມແລ້ວ. ແຕ່ຢ່າລືມນະ ສຳລັບງານເຮົາ ຢ່າລືມນະທຸກຄົນ ເປັນກຳລັງໃຈແຮງເຊຍແຮງ ໃຈ ເຊຍທີມໃດມັກ ທີມໃດ ສາມາດເຂົ້າໄປຄອມເມັນອ່າເຂົ້າໄປຄອມເມັນໃຫ້ຄວາມຄິດເຫັນໄດ້ຢູ່ທີ່ ໄລຟ໌ສົດຂອງ ທາງໄລຟ໌ສົດຂອງທາງໄອເຕັກເຂົາ ຫຼືວ່າໄປທີ່ໂພສຂອງທາງໄອເຕັກເຂົາໄດ້ເຕີມເນາະ.
라오 아이테 일월 십오일부터
ສຳລັບງານເຮົາໃນຄັ້ງນີ້ສຳຄັນກໍຄືສຳລັບງານເຮົາຢ່າລືມເນາະ ຂໍປະຊາສຳພັນອີກຄັ້ງໜຶ່ງ ຖ້າຜູ້ໃດທີ່ວ່າສົນໃຈ ຢາກ ປະກອບສ່ວນເປີດບູດຮ້ານວາງ ສະແດງຢູ່ທີ່ສູນວາງ ສະແດງສິນຄ້າລາວໄອເຕັກນັ້ນ ສາມາດຕິດຕໍ່ ສອບຖາມ ໄດ້ຢູ່ທີ່ ຝ່າຍການຕະຫຼາດ ຫ້ອງ ຂາຍຫ້ອງ ການຕະຫຼາດຂອງໄອເຕັກຂອງພວກເຮົາ ຢູ່ ທີ່ເນາະ ຂັ້ນໄດຟາກນັ້ນ ເນາະ ຟາກ ເບື້ອງຈະ ອອກໄປເຊສເຕີເນາະ ເບື້ອງເຊສເຕີ ສາມາດໄປ ສະໝັກຫຼືວ່າລົງທະບຽນໄດ້ເຕີມ ແລະ ສຳຄັນເນາະ ໄອເຕັກຂອງເຮົາພະຍາຍາມ ນອກຈາກວັນທີ ສິບເອັດຈະມີງານຕໍ່ໄປແລ້ວ ສິບສອງ ທີ່ໂຄງການ
한국인들이 라오스에 오시면 관광하시는 분들은 뭐 투어 코스를 돌지만 관광이 아닌 일상생활, 그냥 삼 개월 생활하러 오신 분들은요, 골프장, 안마장, 한국 음식점, 태국 음식점, 라오스 현지 뭐 논두렁에 있는 레스토랑, 그겁니다. 그리고 이런 뭐 시장 장구경, 라오스에 범죄자가 들어왔다. 골프장 대여섯 개 있으니까 태국이나 필리핀, 베트남보다는 범죄자들이 놀기가 열악하죠. 갈 곳이 마땅치가 않죠. 그래서 아직 라오스에서 큰 범죄자가 잡혔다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태국에선 많이 잡히죠. 태국에서는 그것이 알고 싶다에 나왔던 최세용 사건, 한국의 젊은이들 십칠 명을 살해한 최세용이가 태국, 미얀마 넘어가는 치앙라이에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가는 태국 북단 메사이 국경에서 비자 클리어 동생 거 여권 가져와다 잡혔었죠. 라오스는 아직 그런 소식은 없어요. 라오스가 흉악범죄가 별로 없기 때문에 또 우범자들이 넘어와서 숨어서 지낼 만한 공간이 만만치 않은 거, 그것 확실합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세요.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한국보다는 훨씬 편안한 상태에서, 편안한 상태에서 쫓기지 않고. 아니, 웬 일본의 무사시하고 이게 체격으로 봐서 관원장은 아닌데 같이 서 있네요.
일상을 보여드리는 영상을 아이텍몰 촬영을 쭉 해놓고요. 그날 그날 상황에 맞춰서 예약에 따라서 올려드리기도 합니다. 저는 지금 딴 곳에 와 있지만 토요일인데도 이 서민적인 상가 아이텍몰에 사람들이 많지가 않네요. 그 이유는 라오스 서민 경기가, 경제가 되살아나질 못했다는 거죠. 그 이유는 라오스 깁이 계속 하락을 해요. 하락. 달러도 안정이 됐지만 깁이 사 년 전에 비해서 거의 두 배가 하락을 했으니 라오스 국민들이 겪는 체감 경제는 아마 한 이십여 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을 거예요. 여기가 지금 한국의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으로 본다면 이십 년 가까이 돌아갔으면 한국의 전쟁 끝나고 막 건설운동 재개하던 그때로 볼 수 있는데, 평상시 같으면 이 주차장이 다 채워지고 저 도로까지도 차들이 나가 있는데 아직도 이렇게 차댈 공간이 많은 거 보면 라오스가 어려운 것은 분명합니다. 라오스의 어려움이 빨리 해소되고 한국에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라오스 교민의 수가 다시 오천 명, 육천 명, 칠천 명 되고 이곳에서 그 무엇인가 또 도전하시는 분들이 준비 완벽하게 한 이 년 정도 이곳에서 준비하시고 도전하셔서 성공하는 분들이 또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라오스 시장 경제에 사업 아이템 그렇게 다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라오스에 와서 사업을 대박내서 그 돈을 한국에서 모아서 재테크하고 떵떵거리고 잘하고 잘 살아보시겠다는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그냥 생활비 정도 벌고 삶에 쫓기지 않고 빚지지 않고 편하게 산다. 대신에 바쁘지 않게 내 생활, 내 건강 지키면서 공기 맑고 공해 없고 춥지 않은 곳에서 산다 하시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제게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이 눌러주세요. 라미에게도 엄청난 힘이 됩니다. 요즘 나름 투어가 들어와도요, 바쁘게 일하지 못합니다. 다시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많이 눌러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